어, 지난주는 제자들이 그 성령 받았던 본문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특히 제가 강조했던 것은 이 커뮤니케이션, 대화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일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놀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복음 전하는 것을 보고 술 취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때 술 취한 것과 좀 술 취한 것과 틀려가지고 새술에 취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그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한 사람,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설교한 사람이 있는데 베드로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이었습니다. 어떤 설교를 했는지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군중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 십사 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이상하다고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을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일을 설명하기를 원하는데 알기 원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가르치시고 승천하셨어요. 제자들은 성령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성령 받은 다음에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기 원하는 것이 있다 하고 처음에 한 설교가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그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맞죠? 그러니까 맨 처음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설교, 복음이라고 한다면 지금 베드로가 알기 원했던 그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설교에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보면 구약 성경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우리 찬양도 했잖아요. 그죠? 마지막 날에 뭐 그거잖아요. 요엘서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요엘을 통해서 마지막 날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방언을 하면서 여러 나라 말을 하면서 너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지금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상태 속에 있다. 너희는 우리가 새술에 취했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다. 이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알기를 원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지금 복음 전하는 것은 성령 충만해서 복음 전한다 라고 하는 걸 알기를 원하는 거죠. 베드로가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우리가 무슨 술 먹고 이런 짓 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새 성령, 성, 새 성령, 성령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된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알기를 원하는 것이 있는데 쭉 보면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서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삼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래 증인이로다. 베드로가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수천 명이 모인 그 자리에서 알기를 원했던 것, 두 번째 그것은 뭐예요? 죽은 예수를 누가 살리셨다? 하나님이 살리셨다. 쉬운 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그것을 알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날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왜 부활이 중요합니까? 부활이 없으면 아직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죽으신 그대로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직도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용서받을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어떤 성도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 자기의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이거 구분을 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 나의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도는 고린도 전서 십오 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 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나의 부활을 믿지 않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 나의 부활을 믿지 않는, 뭐 똑같은 이야기지만 그것은 믿음도 헛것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것을 믿으면 나의 부활을 믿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믿는데 나의 부활을 믿지 않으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제일 불쌍해요.
시간 드렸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났죠. 또 헌금 드리죠. 열심히 봉사하죠. 얼마나 불쌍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내가 부활했다고 믿으니까 우리는 행복한 거잖아요. 근데 모든 관중들에게, 모든 군중들에게 오늘 베드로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를 죽였는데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보고 내가 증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또 내가 그 부활을 믿고 나의 부활도 믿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부활을 믿어야 우리의 삶이 자유로워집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지 못하면 이 세상의 삶이 고난의 삶이 될 것입니다. 또 군중들이 알기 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부분을 좀 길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너희가 알기를 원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죽였다. 그런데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런데 살리셔서 하나님이 그를 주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말씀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 믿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를 주라고 고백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는 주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우리는 당연히 믿고 있어서 감동이 별로 없잖아요. 거기 있었던 사람들은 충격입니다. 충격이에요. 어떻게 십자가에 달렸던 예수가 주가 될 수 있으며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었던 자가 살아난다고 해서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수는 구원자라는 겁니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입니다. 메시아라는 것을 그리스도로 바꾸면 그리스도입니다. 문자적 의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문자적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쓰여진 용도 의미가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쓰여진 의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미는 뭐냐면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단어는 구약시대의 메시아라고 했고, 단어는 신약시대의 그리스도라고 했고, 원래 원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지만 사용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구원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가 구원자라고 베드로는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너무 놀랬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꿈에도 생각지 못한 거예요. 어떻게 갈릴리에서 있었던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가 될 것인가 그랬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담대하게 그 예수가 구원자다 오늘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그 뒤에도 사도들은 설교를 할 때마다 구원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다고요? 예수님에게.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뜻은 예수가 구원자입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구원자라고 하는 것, 그것을 오늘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다가 순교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가 구원자이기에 또 자기도 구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가 구원자다. 그보다 중요한 진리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절대적인 것을 잘 인정하지 않고 상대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가치관도 맞고 내 가치관도 맞는다. 그 가치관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의 차이라고 합니다. 물론 틀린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상대주의를 주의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상대주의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동성애, 간통 등, 등도 사람들의 가치관에 의한 것이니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죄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대주의 세계에서는 차별이라는 단어에 관심을 가지고 인권이라고 하는 단어에 최대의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상대주의 사회에서는 인간과 하나님도 서로 상대적이라고 합니다. 상대주의 사회에서의 힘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하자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자면 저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 국민들의 기분이 아침과 저녁에 바뀌어도 그 기분에 맞추는 것이 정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상대주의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입니다.
저는 너희 가치관과 나의 가치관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 듣다 보면 한 가지 이상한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상대주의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가치관, 나의 가치관은 틀리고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면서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자기의 가치관을 절대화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생각도 다르고 내 생각도 다르다. 지금은 상대주의 세상이다. 동성애 간통? 그거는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것이다. 얘기를 하죠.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대해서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절대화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런 유혹을 너무나 많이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싫어하던, 싫어하던 절대주의를 자기들이 신봉하고 있는 세상이 상대주의라고 하는 용어로 바꾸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오늘 설교를 통하여 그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뭐냐면 베드로는 예수님만이 주라고 오늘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알기를 원했던 겁니다. 주시라는 겁니다. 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그냥 주님이라고 하다 보니까 자꾸 내용을 잃어버리는데 주라고 하는 것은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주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합니다. 주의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주인의 날입니다. 주인의 날이기 때문에 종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세례를 받고 교회의 공동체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늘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것을 당연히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은 고백을 하면서도 주인으로 모시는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저를 집에 초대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초대하기 전에 가족들과 상의를 하겠죠. 목사님과 사모님 초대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 가족들이 뭐 괜찮습니다. 그러면 먼저 하는 일이 청소하시는 분이 있을 테고 또 먼저 하는 일이 시장 가시는 분이 또 있을 겁니다. 혹시 제가 하루라도 묵고 싶다고 하면 아마 방 하나를 깨끗이 정리해서 아마 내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의 초청을 받고 갔지만 그 방을 쓸 수는 있지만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주시는 많은 음식은 먹을 수 있지만 제가 그 방의 주인이 아니고 제가 그 집의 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을 여러분이 여러분의 집에 초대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 여러분은 분명 제가 여러분 집에 갈 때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 더 정성스럽게 준비를 할 겁니다. 최고의 식사를 준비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기 때문에 헌금도 준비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시면 앞으로 더 잘 믿겠습니다. 고백도 할 것입니다. 사인도 받아놓을 거고요. 예수님이 오늘날 오셨으면 참 재밌었을 것 같아요. 사진 찍어서 우리가 페이스북에 올릴 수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이 예수님이 여러분 집에 오시면 사진 찍어서요, 페이스북에 올릴 겁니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니네 집에서 삼 일 동안 묵겠다 하면 제가 갔을 때는 안방을 안 내주셔도 여러분은 예수님한테 안방을 내주실 겁니다. 분명히 그럴 겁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건데요. 그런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은요, 안방의 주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집 전체의 주인이에요. 목사를 초대하면 여러분이 절대로 뺏길 필요가 없는데 예수님을 여러분이 영접하는 순간 여러분의 것 모든 것은 누구 것이 된다고요? 예수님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요, 주인이 바뀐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목사를 초대하듯이 예수님을 초대하려는 경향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좋은 음식 준비하고 방만 잘 청소하면 된다고 해요. 예수님은요, 모신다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이 바뀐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자인데 그분만이 뭐라고요? 주라는 것, 주인이라는 것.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읽을 때마다, 구약 성경을, 구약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엘로힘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죠. 근데 하나님이 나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가 흔히 쓰는 여호와, 뭐 발음적으로 야훼라고 하는데 야훼라고 하는 단어도 구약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 하는 구절이 있고 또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여호와라고 하는 것처럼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번도 여호와라고 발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우리 한국 사람이 유일하게 지금 여호와라고 쓸 뿐입니다. 일본 교회도 여호와라는 말 안 쓰고요. 미국 교회도 여호와라는 말 안 씁니다. 우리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여호와라는 말 써보지 않았고 예수님의 제자도 여호와라는 말을 쓴 적이 없습니다.
구약 성경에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읽는 것을 뭐라고 읽었냐면 주라고 읽었습니다. 주. 여호와라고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도 그래서 여호와라는 단어를 주라고 바꿔야 되는 겁니다. 로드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설교를 할 때에 예수가 구원자라고 했을 때 그들은 놀랬을 겁니다. 구원자를 죽였었으니까. 그런데 더 놀란 건 뭐예요? 예수가 주라고 했다는 것. 하나님밖에 쓸 수 없는 그 주라는 표현을 예수님에게 쓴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개념과 전혀 다른 거예요. 주라는 단어는 하나님에게만 썼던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만 자기들이 주라고 썼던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가요, 뭐라는 거예요? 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겠다고 하는 그런 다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초대한다고 하는 것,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내 방을 고쳐서 가장 좋은 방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서 주인이 바뀐다고 하는 것. 지금까지는 내가 주인이었는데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것. 그것이 오늘 베드로가 처음 하는 설교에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 죄가 이렇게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보죠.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과일을 따먹었잖아요. 근데 좀 지나가면요, 가인이 자기 동생을 죽여요. 그리고 조금 지나가면은요, 하늘의 천사들이 내려와서 사람들과 관계를 가져요. 그리고 조금 지나면은요, 어떤 지역에서 큰 도시를 만들면서 탑을 쌓아요. 기억나시죠? 이게 무슨 행동인 줄 아세요? 아담과 하와가 과일을 따먹을 때 성경을 보면 하나님같이 되고자 한다라고 하는 마귀의 유혹을 받고 따먹었어요. 그 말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서 과일을 따먹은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왜 죽였어요? 나만 하나님에게 사랑받고 싶어서 질투 때문에 죽인 거예요. 나, 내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중요해요? 내가 중요해요. 하늘에 있었던 천사들이 세상에 나와서 사람들과 관계를 가졌다? 진짜 신화적인 이야기죠. 내 쾌락을 위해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도 상관없는 거예요. 나의 쾌락을 위해서 한 일이잖아요. 큰 도시를 창세기 십일 장에서 만들었어요. 탑을 만들면서 그들이 한 이야기가 있죠. 우리의 이름을 유명하게 하자. 누구의 이름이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에요. 내 이름을 유명하게 하자 그랬죠.
창세기 삼 장에서 십일 장까지 죄가 확장되는 모습은 전부 인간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생각이었다는 거죠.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내 죄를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주인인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구원자인데 그가 주라고 선언한 것은 아, 그런가 보다 하는 게 아니라 그 밖에 주인이 없다고 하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배명덕이라는 인간을 조금 경험하셔서 아실 거예요. 제가 싫어하는 게 뭔지 좀 아실 겁니다. 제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회의 세습을 아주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일본에 있어서 너무나 좋아요. 제가 한국에서 목회한다고 하면 이 세습에 대한 설교 잘 못할 것 같아요. 주위에서 하도 그냥 비판을 받아서. 저는요, 다른 사람보다 교회 세습에 대해서 엄격하고 이해하는 범위도 넓습니다. 어떤 목사가 자기 아들에게 세습하는 거 당연히 나쁘지만 지금 그 나쁜 일들을 너무 평범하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더 넓게 해석을 해요. 담임 목사였던 자가 은퇴하면서 자기 아들, 자기 동생, 가족을 그 교회에 장로로 세우는 것도 저는 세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아들이 장로가 되면 은퇴해서도 계속 영향력을 갖거든요. 예, 저희 아들에게 예전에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너는 내가 사역하던 교회에서는 절대로 장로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장로가 나쁜 게 아니에요. 위험성 때문에 그러는 거죠. 세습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는데 몇 주 전에 저희 성결교회에서도 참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성결교회 가운데 수원에서 가장 큰 공동체를 가지고 있는 세안교회가 아들에게 담임 목사직을 물려주는 일을 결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습이죠. 주남성 목사, 저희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아들을 교인들이 청빙했다고 했습니다. 그 교회는 수십 년 전에 주남성 목사가 개척한 교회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졸업할 때 제 친구가 그 교회에서 전도사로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처음 스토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이죠. 몇 년 전에는 그분이 교단의 총회장도 했던 분입니다. 그 목사가 그동안 열심히 헌신한 것은 분명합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있는 시간 없는 시간 만들어 열심히 전도를 했고 신유의, 신유를 강조하는 교회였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병자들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은퇴할 때가 되니 지금의 큰 예배당, 수천 명의 교인이 자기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된 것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무엇이 좋을까 생각했죠. 그것이 세습입니다. 그는 세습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 그동안 세습에 성공한 목회자들을 데려다가 교회 단에 세우고 설교까지 시켰습니다. 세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왜 제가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줄 아십니까? 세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선언한 사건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도덕적, 법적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줄 수 있는 겁니다. 그들은 교회가 혼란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표현을 합니다. 아들 아닌 후임이 오면 자기와 갈등할 가능성이 있으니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떨어지는 것을 걱정합니다. 지금까지 그분 목사님을 진짜 부족한데 누가 세워주셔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자기도 얼마나 부족한지는 자기도 잘 알 겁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부족해도 하나님이 함께자 하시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써서 더 부흥시키는 겁니다. 혹시 성도들이 떨어지면 걱정할 필요 없죠. 하나님은 손해나는 거 없어요. 그 성도들이 예수님을 안 믿으면 손해인데 다른 교회 갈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하나의 지역교회에 불과한데 너무 교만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이미 그 공동체는 주목사가 주인이 되고자 했고 성도들은 하나님보다 그 목사 가족을 주인으로 인정했습니다. 목사도 잘못이지만 성도들도 그것을 인정했다고 하는 것. 서울신학대학 학생들이 그것을 반대하는 시위를 하니까 교수 가운데 어떤 분이 시위하면 장학금이 떨어진다. 개교에서 장학금이 안 오니까 데모하지 말라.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다음 주에, 다음 다음 주에 교단총회가 열리는데 제가 한국에 갑니다. 서울신학대학교에서 한다고 하니까 가면 일부 학생들이 피켓을 들고 있겠죠. 저는 지금 생각으로는 그 친구들에게 밥값이라도 줄까 생각 중입니다. 뭐 어른들이 저를 비판할지 안 비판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 세습한 사람들의 열심, 인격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마다 자기가 교회의 머리가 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알기 원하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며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린 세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메시아를 너희가 죽였으나 하나님이 살리셨다. 즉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래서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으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겁니다. 부활하신 분이 구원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구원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예수님밖에 길이 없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죠. 반드시 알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드시 알기를 원했던 것은 그 구원자만이 나의 주인, 우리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이 교회의 주인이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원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거죠. 이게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주인 되었던 내가 종이 되고 예수님이 주인 된다는 생각. 구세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신 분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까지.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가르치는 귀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주로 믿으시고 주인으로 믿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